아,
뭐야? 가야 돼요?
사람 있어요. 이거 집에서 무장하고 땀진이 무장하셨죠?
네네.
네, 잠시만요. 같이 가죠. 저 총 없거든요. 어디요? 태국 쪽?
네, 저쪽.
들리시죠, 땀진이?
아, 오케이.
바리게이트 설치했는데 바로.
헤드몸, 헤드몸, 헤드몸.
헤드몸? 오케이, 푸시함. 아. 머리 몸? 컷, 컷.
나이스.
홀로그램 고맙다. 뭐 지나간다.
그럼.
집? 여기 모퉁이 뒤에, 왼쪽. 컷. 아, 하나 더, 하나 더. 아, 누웠다.
한번 더 뽑아보세요, 한번.
야, 확인했습니다. 야, 맛있다. 와, 진짜 맛있다.
뭐 넣으셨죠?
이거 끝이에요?
아, 됐다.
네.
<laughs> 아,
아,
뭐야?
컷.
난 왜 나 따라오는 거지? 저 침장착하고 들어가려고 이쪽으로 왔는데.
아, 낚였다.
어,
인간, 인간, 인간 290, 인간. 이 총이다. 컷. 컷.
네.
한 명 붙었다.
네, 봐드릴게요.
머리 몸 죽었다.
여기 왜 해치가 있지?
뭐야, 여기 톰슨 떨어져 있었어요.
일단 벽 뚫린 것 같고.
어, 제발.
하나?
저도 도전 중.
제가 한번 하나 주실 수 있나요?
왜?
남는 거? 저를 믿어주세요.
어, 나왔다, 나왔다. 갑니다.
왜? 왜? 오!
오!
아, 됐다.
<laughs>
오! 춤추기?
뭐지?
한가인님 발소리 들려요. 한 명 컷? 한 명 더, 한 명.
오른쪽 안에? 컷, 컷, 컷.
컷. 올라온다. 싸지나 여기? 컷, 컷.
나이스.
응,
하나 컷. 둘 다 컷, 둘 다 컷.
오케이, 눕혔어요.
나이스.
한 잡았어요. 몸 4대.
아, 누웠어, 누웠어, 누웠어.